Rage from the mountain blisters like the stone beneath my feet, where the demons fester and pray for our
ドクター、グムたちの帰りを待っててね。
ここで止まってもらえない。
狩るもの狩られる。
手助けは暴力で解決するのは嫌なんだけどな。
枯れ枝を集めてくるね。
つい
あなたの意のままに。
전장은 이런 곳이구나.
시야 양호.
시간 낭비야.
파울비스트가 날아올랐다. 풀숲에 적이 매복하고 있을 수도 있다.
우린 봐주지 않을 거야. 우린 봐주지 않을 거야.
またそのぬくもりを雪嵐がかすめ取るわ。
俺魂よ共鳴せよ。
치료법을 찾았어.
안개가 전부 보인다.
여러분, 힘내세요.
また枯れ木が煮えを求めている。
떨어져!
순풍이 부는군.
차지.
ここで止まって。
魂よ共鳴せよ。
떨어져!
천둥이여, 울.
サーミが最後を見とってあげる。
여러분, 힘내세요. 차지.
手助けはまあまあ落ち着いて。ちゃんと話そう。仰せのままに。
호흡을 가다듬고 긴장 푸세요.
俺魂よ共鳴せよ。
指示、そのぬくもりを雪嵐がかすめ取るわ。
한 발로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하얀 김이 포착된다. 서로는
목표
グムの特製料理だよ。
안개가 움직이지 마라.
프로그램을 기동합니다. 차지!
俺、お前らには犠牲者の苦しみがわかるわけねえんだ。
전장은
美味しいもの食べよう。
차지!
순풍이 움직이지 마라.
치료법을 찾았어!
美味しいもの食べ。
俺がお前らの滅亡だなんて言ってみたけど、いいよ。
한 발로 끝내겠습니다.
시간 낭비야.
순풍이 부는 건 안개가 움직이지 마라.
Thunderstorm!
우린 봐주지 않을 거야.
腕が、魂よ、共鳴せよ。
グムにやらせて。
ここで止まってもらえ
치료법을 찾았어.
手助けは失せる。
드디어 끝났다.